에너지캐쉬백 함께해요. 국제유가 급등으로 에너지 가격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 지구기온은 지금까지 온실가스 배출량만으로도 1.5도 끌어올릴 확률이 42%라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정부, 시민단체, 그리고 한전에서는 에너지 수요 효율화를 강조하며 산업이나 건물 부문의 효율 관리 혁신을 위해 그동안 노력해왔는데요. 가정의 효율적인 전기 사용을 위해서도 지난 1월 에너지캐쉬백 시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에너지 캐시백이란 무엇일까요? 에너지 캐시백이란 에너지와 캐시백의 합성어로 이웃보다 전기를 아꼈을 경우 전기를 아낀 만큼 캐시백으로 돌려드리는 국민 참여형 에너지 효율 혁신 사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주에 살고 있는 이지영입니다. 저는 그 아파트 게시판을 보고 효율적인 전기 사용이 궁금해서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에너지 캐시백의 아버지 산업부 에너지 효율과 김현동 사무관입니다. 예, 고민이 정말 많았습니다. 혹시 절감에 실패하면 어떡하나. 하지만 아버지의 마음으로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천의 신정중앙아파트 강도규 소장입니다. 평소에 아파트 자체적으로 에너지 절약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한전에서 공문 받고 바로 신청에 들어갔어요.
네, 저는 아이 교육 차원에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아이가 전기를 아껴 쓰는 모습을 보게 되니 굉장히 이 사업에 참여하길 잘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파트 전기요금이 덜 나오니까 주민들께서 관리비 절감되었다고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매우 보람차고 뿌듯했습니다.
처음 한전에서 보내주신 효율적인 전기 사용 팁이 있어서 그대로 해봤는데요. 그중 스마트 콘센트로 바꾼 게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아이랑 같이 참여하다 보니 의미도 있었고, 저 같은 경우는 앱을 잘 활용한 게 제 팁이었던 것 같습니다.
절감 팁은 가족들에게 핀잔 들어가며 열심히 불 끄고 절약한 거, 그게 제 팁입니다.
나만의 팁이라면 주민들도 가입하라고 게시판도 공고하고 안내방송도 하고, 그리고 아파트 자체적으로 고효율 LED 전등 설치도 했고요. 그리고 한전에서 공문받은 승강기 회생 제동장치 이것도 고려하고 있어요.
요즘 환경이나 지구에 대한 관심이 높잖아요. 저도 실천해보니 어렵지 않고 이런 캠페인은 주변에 많이 추천하고 싶습니다.
매달 카톡으로 절감 실적을 보내주니까 경쟁심도 생기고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절감에 성공해서 기분도 정말 좋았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
가입도 쉽고 캐시백으로 현금도 들어오고 아파트에서는 무조건 가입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우리
우리 에너지
우리 에너지 캐시백 같이
에너지 캐시백 같이 해요.
캐시백 같이 해요.
해요!
시범사업 참여자들 중 설문에 참여한 40% 중 90%가 에너지 캐시백 사업에 만족했으며 99%가 다시 참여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또한 4개월의 시범사업 기간 동안 총 절감량은 779메가와트시로 이는 전기자동차 니로 12,022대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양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에너지 수요 효율화는 가장 효과적이고 경제적인 탄소 중립 방법입니다. 에너지 효율 혁신을 위하여 에너지 캐시백이 7월 4일부터 전국으로 확대 시행됩니다. 시민들이 자연스럽게 에너지 소비 습관을 바꾸어 경제와 환경을 지킬 수 있는 새로운 에너지 효율 혁신 활동에 모두가 참여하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진정한 MZ세대가 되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 모두 함께 참여해서 에너지 수요 효율화로 지구를 아껴요.